와, 여기 식당이 있다고 여기? 뭐야?
어?
어우, 산속으로 데리고 와가지고 어우, 깜짝 놀랐네. 이야, 뭐라? 이야, 이게,
마주보고 앉으라고 한 것 같은데?
이야, 제로 갈게요. 이거 특이한데요, 선생님? 숯불을 상을 팠는데요, 밑을?
야, 이거 진짜 신선하다.
와,
이게 무슨 시스템이지?
귀한 고급 어종이라서.
아, 그래.
예, 은어 민물이요.
민물.
깨끗한 흐르는 물에 여울처럼 쫙 흐르는 물에만 거꾸로 이렇게 막 애들이 올라가. 와, 이거 야, 독특하네요, 여기.
우리 그러면 오늘 식비가 얼마 있는 거예요?
어제도 드셨다시피 1인당 1,000엔으로 한정이 됐고요.
이야, 이거 가격이 다 만만치 않네?
아니 뭐
아니, 뭐 간단히 음료 먹으면 끝인데?
그러니까 그쵸, 이 정도의 숯불 피고 하는 거면은 선배님 뭐 기본 시키는 게 있을 텐데. 아, 진짜.
안녕하세요.
아니,
예, 우리 주먹밥.
아, 간장이랑 해가지고 아,
これね、これが焼き鳥になります。
예, 예, 예.
야끼도리 아 시키는. 아유, 저기 은어 같아요, 선배님. 은어.
아, 그래?
예, 은어요. 예.
これこのまま。
선생님 하나
여기가 일단 은어가 구워지는데 45분 걸리고요.
닭도 지금 땅땅한데요. 예.
냉동, 냉동.
예.
야키도리가 구워지는데 30분 걸리고 오니기리가 구워지는데 20분 걸린다고 하니까 일단 빨리 올리시죠.
그럼 여기서 40분을 이거 구워 먹고 가라고요?
아니, 근데 이게 지금 불이 세가지고 약간 불에 올려야 되는데 이렇게?
그냥 뭐 빨리빨리 뒤집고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아, 나 입구에서 뭐 이런 걸 굽길래 버섯 굽는 줄 알았어요. 그 뭐지? 무슨 엉덩이 버섯 있잖아요. 노루 엉덩이인가 뭐. 그거 굽는 줄 알았더니 밥을 굽고 있었네. 선배님 드실 거니까 이건 거의 뭐 미래소년 코난인데.
이걸 너무 야, 재밌네 근데.
밥 굽는 게 재밌네. 진짜 아이들이랑 와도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막 자기가 위험하지도 않고. 밥 뒤집어야 돼. 아,
이게 또 뒤집어져?
예. 그럼 선배님 가운데로 와도 되겠는데요, 그게?
이거 너무 뜨거울까? 그걸 타버릴까 봐. 하다 보니까 시간 간다.
네, 지루하진 않네요.
5분이면 간다고? 여기서? 아, 진짜요? 아, 좋아, 좋아. 행복해, 좋아. 동선도 짧고 너무 좋다.
좋다. 이게 여행이지.
여행이지.
응? 이게 즐거움이고 이게 행복이야.
맞아. 뭐니 뭐니 해도 이렇게 좋은 음식 먹고 또 좋은 데서 자고 이런 게 다 가장 기본이 아닐까 싶다.
그럼, 그럼. 음.
여행.
아,
와, 입구서부터가 아주 럭셔리하죠?
야, 여기도 또, 아, 좋은 호텔인데.
이야. 이야.
어우.
뭔가 이 고즈넉한 이 산속에 있는 듯한 이런 호텔.
어제의 그 약간 도시 느낌 나는 호텔하고는 좀 다르게,
뭔가 자연 친화적인 그런 호텔?
야, 약간, 진짜 양양 딱 느낌 난다.
이야, 이거 뭐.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아, 이제 뭐 그냥 저녁 이런 데서 먹는 거 당연하게 느껴지네. 어? 야, 뭐랄까. 이제는 조금 당당해져서 이렇게 팔도 하나 걸치게 되고 막 이러네.
오늘은 그래도 저렇게 조그맣게 모닥불도 있고 하늘도 보이고.
야, 여기 되게 좋다.
아, 진짜 너무 좋다.
이야, 여기는 한 번에.
이야. 어디 눈 둘 곳이 없어서 막. 와.
잠깐만. 아니, 이러면 안 되는데 사람이 참 이제 이거에 너무 익숙해져서 나 환장 코스는 이제 못할 것 같아.
그치, 못하지.
어? 난 못할 것 같아.
이 정도면 이제 거기 가면은 그냥 급격히 우울해지는 거야.
나는 못할 것 같아. 만약에 내일 환장 코스로 갔다. 그러면 데미지가 2배인 거지. <laughs> 충격이 흡수가 안 된다고.
<laughs> 흡수가 안 되지.
충격이 흡수가 안 돼.
박탈감이 엄청나지.
아, 일단 또 여기 음식을 한번 맛을 보자고.
일단 계란찜으로
아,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하면 김이 아직도.
아, 이런 게 이렇게 너무 당연하게 느껴지면 안 되는데.
아, 이 지역이 김이 특산물인가? 김이 많이 들어갔네. 아, 이건 뭐지? 어?
이건 뭐야? 아, 전복내장.
아, 전복 내장을 이렇게, 아, 비리지 말라고. 비린 맛을 없애라고. 레몬 사이에다가.
아, 이거 레몬이랑 같이 먹는 거야?
그냥 레몬.
내가 볼 때 그냥 껴놓은 거 같은데 그거를 <laughs> 레몬이랑 같이.
근데 비린 맛은 하나도 없다.
비린 맛이 날 겨를이 없지.
레몬 빼고 드세요.
이건 다 돼.
이야.
맛있다. 맛있지? 어. 맛있어. 메로가 아니라 어제 말했던 그 redfish.
너 너무 맛있는데? 야, 이거 봐. 끓는다, 끓는다.
그게 오늘의 하와. 그래. 이거 끓어야지. 여기 메인 요리는 이거다. 어? 랍스타 나베. 너 버킷리스트가 뭐냐? 너 버킷리스트가 뭐냐?
형은 뭔데?
어?
버킷리스트.
어?
버킷리스트.
나? 와이프랑 딸이랑 우리 가족. 물론 골프도 치면 좋겠지. 나 원래 그게 1번은 그거였어. 아, 이거 방송 보라고 일부러 하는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야, 어제가 뭐 막 떠올라서 지금 그러는 거야, 갑자기?
아, 갑자기? 갑자기?
맛있는 거 드시는데 아내분들 생각은 안 나시나요?
갑자기 가족 얘기를 많이 하시네요.
예? 저희가요?
아, 당연히 이렇게 좋은 곳에 오고 좋은 음식 먹으면 가족 생각이 가장 먼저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MC분들 생각은 안 나시나요?
안 나는데요.
가족 생각밖에 안 나지?
갑자기. 난 가족 생각밖에 안 나. 자, 형님들 지금 식사하고 계신가요?
사진 왔다.
왔어? 뭐야? 뭘 구워 먹는 거야, 거기서?
이게 세 가지가 나온 거야. 이게 다야.
아, 두 명이서 이거 세 개 이렇게 먹는 거야? 야, 이거는 쓰러져. <laughs> 쓰러져.
내일 골프 치다가 영양실조 오겠다.
야, 근데 맛은 있겠다. 이 고기 이렇게 구워가지고.
야, 뭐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40분 기다려서 먹으라고요.
못 들었습니다.
예?
못 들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럼 오늘 산도 차고 하셨으니까 이제 그냥 드리기는 좀 그렇고 옆에 물병이 있는데
예.
이기는 시기를 딱 원하는 거 하나.
이게 안 돼, 이건 어차피.
이거 죽어도 안 되는 거예요, 선배님.
어?
안 되는 거니까.
아, 근데 이 40분 동안 있으면 뭐해?
그러니까요.
연습하지 말고.
다 해요. 우리 둘이 뭐 준대잖아요.
어? 시작하고 해. 니와 잠깐만 니 혼자 너. 하지 말라니까?
시작을 하라니까요.
아, 감독님 시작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연습.
하지 마. 니 와로.
그만! 그만!
아니, 시작 안 했잖아.
그만!
감독님.
도전 아니셨잖아요. 도전.
아니, 도전이 아니라 이거 개인전으로 먼저 된 사람 연습, 연습.
하지 마. 니 와로.
자,
되네.
시작, 동시 시작입니다.
준비 시작.
한 번에 선다.
아씨, 빨리 해야 된다는 생각에 <laughs> 아, 천천히 하자. 수근 한 번 하려도. 왜 그래? 물높이. 물높이야 낙기.
손을 좀 뒤집어라.
뒤집어요. <laughs> 타요. 나 어차피 저거 오니기리만 먹을 거예요. 감각 있게 가, 수근아. 아, 이런 거 너 몇 번을 하는 거 지금.
이거 찍고 있는 감독님한테 죄송스럽다, 죄송스러워. 아, 오케이, 감 잡았어. 이 정도 느낌을 가나? 아, 이건 뭐. 또 물이 없어야 더, 이거 더 잘 될까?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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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죠? 맞죠? 야, 하잖아요. 야, 이거 빨리 이거 다 먹어요, 이거 다.
너 뭐 시켰는데?
소세지 큰 거 두 개예요.
왜 또 두 개 시켰어?
두 개가 나온대요. 두 개가 나온대요.
霜降りとハーブのソーセージです。
예, 소세지.
네.
야, 이것도 이렇게 구워지네, 또.
이게 수제 소세지인가 봐요. 근데 이거 하나 먹어도 맛있게 먹으면 배부르겠다.
그러니까. 진짜 주먹밥이 구워지면서 이게 살짝 누룽지처럼 이것도 진짜 겉바속촉 되겠는데, 이거 잘 구우면은. 이거 맛 한번 볼까? 주먹밥?
아니, 아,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된장 맛으로 먹는데도 맛있다. 달다.
진짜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밥 안에.
꿀이다, 꿀.
야, 소세지 기름 떨어지니까. 먹어볼까? 딱 밥 반찬으로 좋아요. 짭조름한 게.
치킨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킨은 후추 뿌리니까 확실히 풍미가.
와, 치킨 살아있네요. 와, 은어 진짜 바짝 구웠다. 진짜 40분 구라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생선이 수분 싹 빼고.
나 이 어느 구이는 처음 먹어봐.
한국에서도 이렇게 구워서는 잘 못 먹거든요, 뭐. 아, 뜯어서 뼈 두꺼운 거 있어요, 걔들도. 어떤지 궁금하다, 맛이. 기가 막히죠.
와, 와, 가장 아닙니다. 맛있습니다. 와, 진짜 맛있다. 아, 진짜 이거는 내 살을, 와, 진짜 잘 구워졌어, 안에도.
소금이
와,
큰 역할 하네요.
<laughs>
진짜 소스가 큰 역할 하네요. 아, 껍데기에 숯불에 구워서 그런지 살도 어느 정도 달라붙어 있네요, 또.
살이 많아, 이거는.
네, 이게 진짜죠. 40분 넘게 구운 은어.
정말 배고플 때 오면은 이 정도 양이면은 어느 한 200마리는 먹겠어.
배고플 때 오면요.
자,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